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의 핵심을 설명합니다. 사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죄인된 우리, 원수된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속량으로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습니다. 그것을 구원이라고 한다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성과 생각으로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. 진리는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아는 방법, 그것이 기도 아닙니까? 기도는 영혼의 호흡, 영적인 대화가 됩니다. 그 기도는 단계가 있음을 설명하는데 일 절에 간구, 기도, 도고, 감사의 단계가 있음을 말합니다. 나의 약함과 나의 부족한 것들, 그리고 하나님 앞에 원하는 것을 부르짖는 간구가 있습니다. 늘 일상적으로 드리는 기도도 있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도고, 중보의 기도 아닙니까? 나의 약함을 주님 앞에 아뢰고 타인의 부족함도 주님 앞에 아뢰고 그 부족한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는 도고, 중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그 삶이 지속될 때 우리에게 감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평안한 신앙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 절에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권면합니다. 그 당시가 네로 황제의 박해가 시작되었는 때였기에 그 정사와 권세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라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시대의 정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우리는 식민지대를 받았기 때문에 권위적인 사회, 이것에 대해서, 통치에 대해서 저항이 큽니다. 그러나 내 성향과 내 이념보다도 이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더 큰 것을 압니다. 화평케 하라신 주님의 뜻을 우리가 기억하겠습니다. 그래서 임금과 이 시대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위하여서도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기도의 사명을 바울은 칠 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. 바울은 바리새인이고 베냐민 사람이고 유대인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그가 유대인에게 사역자가 되는 것이 그의 뜻이었지만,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방인을 위해서 기도하라, 이방인의 스승으로 보내고 계십니다. 때로는 기도가 내 뜻과 내 계획과 다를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그 맡겨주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우리가 주님 맡겨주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영적인 기갈을 겪게 됩니다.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, 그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가 가장 큰 것을 내가 깨닫겠습니다. 그래서 맡겨주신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